히트. 에이씨, 빠졌어. 히트. 우와, 오, 큰데? 어허허. 아샤, 으쌰, 으쌰. 어, 오늘 또 이렇게 또 여기 암남공원에 짬낚을 하러 왔습니다. 장마철이 계속 되면서 어, 이쪽에 또 잠시 또 비가 이렇게 멈춘 사이에 이게 지금 암남공원에 와서 예, 짬낚을 하러 왔습니다. 오늘 비도 안 오고 이렇게 좀 짬나, 짬 시간을 활용해 가지고 예, 전갱이낚시 이렇게 하러 왔습니다. 어, 평일인데도 사람이 되게 많아요, 여기가. 오늘이 유월 이십팔일이고요. 어, 평일인데도 이렇게 낚시하시러 오신 분들이 많네요. 아, 정말 오랜만에 오늘 암남공원입니다. 암남공원. 평일인데도 지금 사람이 많아요. 장마가 잠시 비가 그치는 사이에 이렇게 낚시를 즐기러 오신 분이 많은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지깅 낚시도 좀 하고 하면서 또 지깅 소식을 기다리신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좀 이렇게 또 짬나 하는 거, 이렇게 또 짬나 하는 거 좀 많은 좀 양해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그 라이트하게 전, 전갱이 낚시도 한 번씩 즐겨보시면은 재밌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라이트 지깅, 지깅이 아니고 라이트 게임도 지깅 하시는 분들도 한 번씩 채비 준비하셔가지고 해보시는 거 추천 한번 드릴게요. 짬낚으로 최고입니다. 그리고 지금 장마, 장마 때문에 일반 갯바위 지금 나가면은 그 막 좀 위험해요. 그래서 위험하기도 하고, 그리고 물 자체가 지금 많이 탁해가지고 좀 족가보기 힘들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렇게 좀 짬낚으로 전갱이 잡고 하는 걸 좀 잡는 게 좋거든요. 예. 이런 거 한 번씩 해보시는 걸 추천 한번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웜을 쓸까? 그 요즘 또 제가 또 신뢰를 하는, 오늘 요거 한번 그냥 써볼게요. 요거 하나로. 이거 이름 뭐지? 이거 이름 아는 사람? 웜은 일단 요걸로 쓸게요. 요걸로. 예. 요걸로. 이게 일단 새우향, 예, 새우향 나는 걸로 오늘 공략을 최대한 해보겠습니다. 새우향 나는 거. 일 점 칠 인치. 교빈? 아, 티트 교빈, 교빈이라고 합니다. 교빈. 교핀? 아, 티트 교핀. 헤드는 오늘 영 점 팔 그램으로 할게요. 영 점 팔 그램으로. 지금 옆에 오신 분들도 지금 영 점 팔 그램으로 지금 하고 있다거든요. 그래서 앞에 여기 스냅을 좀 달았어요. 앞에. 이제 좀 지그헤드 무게도 수시로 교체를 하려고 쬐끄만 소형 스냅을 하나 달았거든요. 요런, 요런, 요런 스냅, 찌끄만 거. 전용 지그헤드 아징용으로 쓰는 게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스냅을 이렇게 이렇게 달린 스냅을 꼽습니다. 이렇게 꼽고 하면 이렇게 간단하게. 그리고 나중에 무게를 바꾸고 싶으면은 요 쇼크리더의 그 매듭을 끊지 않더라도 스냅에서 빼가지고 지그 헤드만 교체를 해서 사용하시면은 예, 수시로, 예, 수시로 무게를 조절할 수 있어요. 어, 전갱이 게임에서는 또 무게가 또 이렇게 관건이기 때문에 무게를 조절을 잘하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자, 현재 시간 네 시? 네 시 조금 넘은 것 같아요. 네 시, 네 시 조금 넘었고, 오늘 물때가, 오늘 물때 이물이죠? 아, 오늘 새물이랍니다, 새물. 만조 시간이 네 시 조금 넘는 것 같아요. 아, 여기가, 여기도 난간대가 좀 허리가 아프네. 네, 안녕하십니까. 부산전갱이티비입니다. <laughs> 다시, 다시 오픈했습니다. 지금 계속 입질이 안 들어와가지고, 이제 밤이 되면은 라인을 보기보다는 이 무게에 느껴야 돼요, 이제.
그러니까
예, 예, 예. 히트.
역시 플란다스다.
오. 오, 크다. 뭐야. 오, 크다. 뜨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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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지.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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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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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뭐야. 어, 잠깐, 잠깐. 아! 아! 치는 게 전갱이 아니었는데? 감성돔? 해지고 나니까 진짜 바로 입질 들어오네. 나이스 히트! 나이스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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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땡기 쭉 올리세요. 천천히, 천천히. 이게 쳐내가지고 뚝 올려야 돼요, 이렇게. 예. 잠깐 물, 잠, 물쪽 당기, 잠기시고, 잠가놓고, 예. 터졌어요? 에이. 아, 축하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그때 이제 그 사이즈 보고 이제 드래그을 조금 조절해 주면 돼요. 예. 아우, 다행이다. 항상, 항상 낚시 가면은 이제 처음 시작하신 분들이 잡는 게 이게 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 옆에 또 하신 분 바로 히트하니까 기분이 좋네요. 아, 그 웜 제가, 제가 선택해서 꼽아줬습니다. 그거. <laughs> 히트. 아, 와, 진짜 어렵다, 이 전갱이 이제. 사이즈는 콩갱이에요, 콩갱이. 콩갱인데 완전 손맛 딱 보기 좋을 정도로. 자, 가져가실 수 없으죠? 자, 방생. 잘 가라. 조금 멀리서 바닥 캐스팅하고 수면 닫고 프리 폴링을 한 이십 초 이상 주고 바닥에서 호핑 호핑 조금씩 히트.
오, 이거 크노. 뜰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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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뜰채. 오, 잠깐, 잠깐, 잠깐. 잠깐, 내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죽여.
와, 이거 진짜 크다.
오, 오, 이거 크다, 크다, 크다. 오, 오, 이거 크다, 크다, 크다. 진짜 뜰채 써야 되나? 오, 오, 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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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안 크네. 이십 초 폴링. 크다, 형님. 좋은데? 나이스 히트. 자, 이제 슬슬 들어와요. 이십 초 폴링. 자, 이 정도. 이 정도 사이즈.
드디어 올렸다. 야, 한꺼번에 네 마리가 올라오네. 감사합니다.
오, 오, 다 같이 했어? 어이구, 축하합니다. 지금 연수 또
이, 이거 한 풀어주십시오, 이거.
이십 초 폴링, 이십 초 폴링. 이십 초 폴링. 예. 히트. 와, 어. <laughs> 아닙니다. 다 잡으실 수 있습니다. 일단 사이즈는 뭐, 아직 이십 정도? 이십 정도 딱 돼요, 이게. 방생. 수심이 얕으니까 좀 많이 좀 예민해요. 예민해가지고 좀 될수록 멀리 장타를 때리고 폴링 시키면서 이제 텐션 폴링을 쭉 이런 식으로 텐션 폴링을 시켜주면은 애들이 물어줍니다. 나이스 히트. 히트.
와, 진짜 완전 같아.
오, 에이, 콩갱이 빠졌어. 야, 이 히트. 어허, 좋다. 아, 또 빠졌어. 조금 드래그 잠가야 되겠다. 조금 더 장타 쳐볼까? 그램수 높여서. 나 웜 바꿔야 되겠다. 자, 하나 지금 믿고 이것만 계속 하고 있는데 웜을 좀 바꿀게요. 아따. 삼 인치 정도, 삼 점 삼 인치 정도 돼요. 삼 인치.
오늘 계속 비가 오다가,
입질.
오, 바꾸자마자, 오, 무게가 틀리네요.
우와. 우와, 근데 이거? 잠깐, 야, 빠진다. 어우, 씨, 새끼. 뭐, 꼬동이야? 야, 씨, 꼬동이야, 씨. 오, 마사지. 오, <laughs> 최고인데, 형님. 마사지. 우와, 흔든 거 봐라, 이거. 우와. 꼬동은 이제 꼬동이 들어오는갑다. 전갱이하고 이제 타치하는가 봐요. 일 그램입니다, 일 그램. 일 그램에 삼 인치 웜.
와, 입질 자체가 없노.
히트.
오른쪽 봐라.
우와, 이거 또 고등어인가? 아닌데? 아, 빠졌어, 씨. 똥. 아, 아 욕할 뻔했네, 또, 씨. <laughs> 안녕하세요. 부산 전갱이티비입니다. 제 지깅 구독자분들은 조금 죄송합니다. 당분간 좀 전갱이로 좀 즐기도록 할게요. 히트, 아, 입질. 지금 삼 인치 클리어색에 지금 반응 계속하네요. 어어, 히트. 오호, 오플라이. 오. 근데 이거 전갱이 같은데? 오, 뭐야, 이거. 어이쿠. 우와. 고주맹이가 진짜? 아니, 아니야. 전갱이 같은데? 커, 근데 왜? 잠깐! 오! 싹, 짝. 고등어, 고등어. 아니, 전갱이네. Twitching 액션에서 반응을 합니다. 어, 잡으셨어요? 축하합니다. 아, 네. 자, 아까 삼 인치 웜으로 잡으, 잡았어요. 사이즈는 지금 한 요 로드, 한 요 정도? 예, 로드, 요 정도. 예, 이렇게 꼬치고기도 나왔습니다. 꼬치고기. 예, 지금 이 시간에 꼬치고기도 나오네요. 아. 자, Twitching, twitching, twitching. Falling, twitching, 히트. 오, twitching 액션을? Twitching의 반응이 좋네요, 지금. 왜 이러, 우와, 좋다. 그래. 째라, 그렇지, 째야지. 그렇지, 그렇지. 우와. 뜰채, 뜰채, 뜰채. 오! 네, 아까, 방생. 하나, 둘, 셋, 넷, 다섯. 히트. 아, 완전 상층에서 물었어요. 히트. 지금 액션이 저기 호핑 액션보다는 지금 twitching 액션에서 계속 물고 있어요. Twitching. 액션을 중간중간 한번 바꿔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방생. Twitching 주고, stay. Twitching 주고, 스테이. 그리고 빠르게 도망가듯이 히트. 플란다스닭 히트가 드디어 히트했습니다. 또 히트했습니다. 히트. 오, 큰데? 와, 이거 크다. 씨. 네, 정확하게 상하게 물었어요. 상하게. 네, 상하게. 음, 불빛이 안 보이네. 상하게.
히트. 와, 여기 크다, 이거. 웜, 웜, 웜 탓인가, 이게? 어, 크다, 이거.
그게 한 몇 센치 정도 됩니까?
이게 한 이십 조금 넘어요. 이십일, 이, 일, 이 정도? 이십이 한 일, 이 정도. 예. 히트. 조금 조심하게 랜디. 안, 안 떨어지게. 와, 이거, 씨. 어, <laughs> 어, 이렇게 잡기 힘든데. <laughs> 이렇게 잡기 힘든데, 이렇게 잡았어요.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언제 밑으로 왔냐, 근데? 나이스. 히트. 히트. 야, 장마, 장마란다. 그래도 비 끝이고, 짬낙으로 이렇게 손맛 보니까 좋네요. 아따, 재밌습니다. 슬슬 마무리 지어야 되겠다. 어, 손맛 다 받고, 일단 나오는 고기 나오는 거 확인했으니까 잘 나옵니다. 일단, 이제, 뭐, 간조, 만조, 뭐, 정조 빼고는 이제 해지면 딱 시작이, 시작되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집에, 집에 가야 되는 때문에.
집에 가야 될 물때 시간이 왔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다음에 또 뵐게요. 네. 다음에는 지깅으로 한번 또 탐사해보고 소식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산권에 부시리가 붙었다 하더라고요. 네, 그것도 한번 탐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없는 영상 시청해주신다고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